네, 저는 주로 건축 일을 하고 있고요. 설계에서부터 시공까지 전 과정을 통합적으로 이렇게 운영하는 회사도 같이 가지고 있는 건축가 고성호입니다. 이 일은 고등학교 때 뭐 잠시 이렇게 설계 업무나 이런 업무들을 주로 하다가 제가 이 일을 하게 될 줄은 잘 몰랐어요, 사실. 하다 보니까 이 일을 하게 됐는데 지금 지나고 보면은 어떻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은 제일 내가 할 수 있는 일 중에는 제일 잘하는 일 같아서 이걸 하고 있는 것 같고, 특별히 뭐 내가 이 일을 하면서 일이라고 생각하고 뭐 일을 한다든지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한 30년 정도 내가 이 일을 하고 있으니까 오래된 일인 것 같은데 이게 일이라고 생각하면 아마 이렇게 오래 못했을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건축가라고 하는 게 뭔가를 새롭게 이렇게 자꾸 뭐 만들어내는 어떤 창조적인 활동이라는 게 항상 좀 흥미로운 일인 것 같아요. 흥미진진하고 항상 뭐 늘 다르니까. 그래서 다른 업보다는 늘 뭔가가 좀 깨어 있어야 된다는 느낌? 뭐 이런 것들이 이 직업이 갖는 매력이라고 할 수도 있고, 또 어떤 사람들은 이런 직업적 성격 때문에 또 힘들다고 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제 경우는 뭐 재밌는 일 같기도 해요. 이 일 자체가 주는 의미 자체가 뭐 이걸 가지고 뭐 내가 돈을 벌어야 되겠다. 한때는 뭐 그런 생각을 조금 한 적도 있었던 것 같은데 조금씩 하다 보니까 익숙해져서 그런지는 몰라도 지금은 뭐 그런 생각보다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나은 공간을 만들 수 없을까? 사람들이 조금 더 행복해하고 이런 장소를 만들 수 없을까? 공간을 만들 수 없을까? 결국은 이 일이 시간이 지날수록 내보다는 내가 만든 공간을 이용하는 사람들에 대한 그런 배려? 뭐 이런 것들이 더 커지는 것 같기도 해요. 그분들이 더 즐거워하는 느낌, 모습들, 또 그 공간을 통해서 새로운 영감을 얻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아마 상당히 내 아이의 어떤 즐거움의 대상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가끔씩 하는 걸 보면은 아무래도 내보다는 내가 만든 공간을 이용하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그런 관심, 뭐 이런 것들이 조금씩 더 깊어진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것 같아요.
힘들다고 이야기하면 뭐 힘든데 직업이라는 게 힘이 안 든 일이 있겠나마는 다 힘들지 사실. 힘들긴 하겠지만은 나아질 거라는 어떤 그런 뭐 확신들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 되새기면서 나아갔던 것 같고, 특히 이 업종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IMF라든지 또는 금융위기라든지 이런 어떤 경기에 굉장히 민감한 그런 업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럴 때 여러 가지 또 운영이나 경영에 조금 뭐 어려웠던 그런 일들. 근데 또 그럴 때는 자기 개발이나 또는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좀 더 노력한다든지 해서 좋아질 거라는 확신이 있으니까 준비하는 거지 뭐. 더 좋아질 거에 대한 준비? 주로 그렇게 보냈던 것 같아요. 예, 조금씩 그런 기간들이 있었는데 그러면은 경기가 좋아지고 할 때는 조금 더 멀리 뛸 수가 있거든요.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조금씩 준비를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또 다른 기회에 의해서는 훨씬 더 멀리 뛸 수 있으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. 예. 아무래도 이제 이 건축은 누구는 굉장히 창의적인 어떤 뭐 창의적인 일이기도 하죠, 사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게 힘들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 생각은 조금 다른 관점이 있어요. 세상에 있는 모든 그 공간의 유형이나 형태들은 이미 세상에 다 있는 것 같아요. 지금은 다 나와 있는 것 같고, 길게는 뭐 몇백 년 전부터 그것들을 어떻게 잘 이제 그 시대성이나 그 건축물이 놓여지는 그 장소성에 맞게끔 조합해내고 구성해내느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. 특히 아무래도 이거는 또 뭐 여러 가지 디자인뿐만 아니라 그 안전이나 이런 구조적인 어떤 부분들하고 결부되는 특성이 있어서 내가 볼 때는 영감이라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이제 잘 구성해내느냐, 이 땅을 어떻게 잘 이해하고 주변을 잘 읽어내느냐, 캐치해내느냐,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은 이 어우러질 거냐에 대한 문제, 뭐 이런 것들이다 보니까 창조적이라 할 수 있겠지. 뭐 그것도 뭐 일종의. <laughs> 뭐 처음부터 대단한 건축물을 이렇게 지으려고 하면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내가 볼 때는 시간을 가지고 조금 조금씩 세상을 보는 눈이나 또는 많은 공간들이나 많은 여행이나 뭐 이런 다양한 어떤 그게 뭐 음악이 됐든 미술이 됐든 건축은 종합예술이라서 연관되지 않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다양한 어떤 문화적 활동들을 통해서 눈을 조금씩 열어나가는, 키워나가는 그런 작업들을 통해서 조금 조금씩 나아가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 건축물은 각 분야별로 이게 다 이렇게 합쳐지고 조합해서 만들어진 어떤 완성물이다 보니까 한 번에 뭔가 어느 정도의 어떤 쌓여지지 않는, 누적되어 있지 않는 경험 속에서 욕심을 내면은 사실 화를 부르는 게 굉장히 이게 큰 업종인 것 같아요. 내가 볼 때는. 그게 안전 문제든 뭐든 간에. 그래서 조금씩 이렇게 쌓아나가면서 자기의 어떤 이런 그릇을 역량을 키워나가는 쪽에 그걸 하다 보면 이제 기회는 자기만의 어떤 답을 좀 찾아가는 과정들이 좀 생길 것 같고, 어느 순간에 이제 자기만의 어떤 색깔이 있는 그런 건축물들을 이제 공간을 만들게 되는 시기가 온다는 거지. 그럴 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제대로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. 뭐 내 경험을 비추어서 뿐만 아니라 다른 건축가들을 이렇게 봐도 아니다 다를까 다 비슷한 어떤 그걸 가지더라는 거지. 그래서 그런 과정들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빨리 달리거나 욕심을 내고 가지 말고 시간을 갖고 자기 어떤 그걸 키워나가는, 그릇을 키워나가는 쪽에 조금 더 시간을 배려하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다, 이런 생각을 해요. 조금 더 이제 친환경적이고 사라져도 괜찮은 건축물, 내가 뭔가를 좀 이렇게 돋보인다는 느낌의 건축물이라기보다는 쓰임새를 다 하면은 그냥 사라져도 좋을 만한, 그리고 전혀 뭐 이상하지 않는 그런 건축물, 그런 건축물이 앞으로 지향하는 어떤 궁극적으로 본다면은 그런 건축물이 내가 원하는 그런 건축 아닐까. 뭐 어떤 사람들 이런 걸 묻더라고요. 지금까지 30년을 해가 왔는데 제일 마음에 드는 건축물이 뭐냐고 이렇게 묻는데 항상 똑같은 이야기인데 난 다음 다음 작업이라고. 그럴 수밖에 없어. 아까 내가 이야기했던 거하고 같은 이야기인데 조금씩 쌓여지는 게 이 일이다 보니까 당연히 그 전에, 그 앞전에 했던 그 프로젝트보다 그 뒤에 게 조금 더 나아질 거고, 그 다음 게 조금 더 나아질 거고, 그래서 항상 다음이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지. 이 건축이 가지고 있는 특성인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경험이나 실수를 통해서 뭔가가 조금씩 더 나아가는, 대안을 찾아가는, 그래서 그런지 건축가들이 외국이나 뭐 한국에서도 연령대가 높은 분들이 꽤 많아요. 특징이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92세, 94세 이런 분들도 지금 현업에서 활동하고 있는 분들이 꽤 있어요. <laughs> 유명 건축가들이.
난 농사 짓고 있을 것 같아. 커피 농사를 짓든 <laughs> 올리브 농사를 짓든. 왜냐면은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직업을 나는 그 농사 짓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 먹고 사는 문제니까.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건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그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어요, 지금까지. 하모니랄 것까지는 없고 구분을 안 해봤지. 이게 일이다, 내 개인의 어떤 life다, 이런 걸로 이렇게 구분해보지 않은 것 같아서, 만약에 이게 일이라면은 토요일도 쉬어야 되고 <laughs> 이런 게 있는데 전혀 일한다 쉰다 이런 걸 생각을 해보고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정말 생활 속에 자연스럽게 그냥 녹아있는, 어떻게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녹아있는 그런 또 다른 내 life? 사실 이제 이 건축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. 전체 중에서 가장 순간순간이 새로울 때가 굉장히 많거든. 내가 예측했던 거든 예측하지 못했던 거든 뭔가 새로운 것들을 통해서 내가 깨우치고 배울 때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. 그 깨우치면서 내가 얻게 되는 그 즐거움, 그 희열이 굉장히 있거든. 깨우치면서 얻는 즐거움, 그 순간순간의 깨우침, 이런 것들이 나의 즐거움인 것 같기도 해요. 지금도 계속 그 과정 속에 있으니까 항상 새로운 것에 대해서 궁금하고 지금도 그런 것 같아. 어린아이처럼 늘. 건축이 그래서 어려운가? <laughs> 30년을 했는데 아직도 내가 원하는 그런 어느 정도의 완성된 집을 짓기가 어렵다라고 할 정도로 아직도 헤매고 있으니까 어려운 것 같아. 그러면은 이 어려운 거를 직업 정신을 가지고 할 수 있을까 이게? 못할 것 같은데. 이걸 직업이라고 생각하면은 이 어려운 거를 취미 활동이자 내 생활이라고, 생활의 일부라고 생각하고 해야만이, 그래야 이 공간에 그 사람의 어떤 그런 따스한 온기라든지 이런 게 같이 녹아들기 때문에 사람은 다 느끼는 것 같아, 그거를. 그런 느낌들을. 내가 이렇게 기계적으로 뭔가를 만든 건축물, 특정한 시간 안에서 만들어진 어떤 결과물, 반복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기계적인 어떤 결과물, 이런 것들보다는 아무래도 좀 따스한 느낌이 날 수밖에 없는 거지, 사실. 그 한 손 한 손, 한 땀 한 땀 그 들어가 있는 어떤 그런 흔적들이 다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 공간이 결국 사람들도 그렇게 아마 느끼는 것 같아요. 그걸 따뜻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고.
저는 제가 만든 공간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만의 어떤 위안을 얻고 공간을 통해서 새로 나아가고자 하는 에너지가 생긴다면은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의미 있는 거 아닐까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공간들을 자주 한번 가보시면 <laughs> 꼭 그것뿐만 아니더라도 좋은 공간을 좀 자주 다니시면은 그 공간이 주는 그 위안이 굉장히 크고, 그 공간이 그 방문자에게 뭔가 이 말을 걸어준다든지 그 사람을 위해서 뭔가를 기여하는 게 있거든요. 그걸 느끼면은 뭐 제대로 된 어떻게 보면 그 공간을 통해서 쉼과 휴식을 얻는 거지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
예전에 이렇게 스페인 얘기를 좀 좋아하셨잖아요. 스페인은 아직도 유효하신가요?
당연하지.
스페인 가서 어떤 걸 하고 싶으세요?
난 올리브 농사를 짓고 싶은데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. 내가 좋아하는 그런 농사들을 지어서 좀 나눠주고 보내주고 뭐 이런 거를 하면 참 좋겠다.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 내가 은퇴 후에는. 근데 뭐 은퇴가 있을라나? <laughs> 은퇴라는 개념이 있을라나 모르겠네. <laughs>